안녕하세요, 김숑입니다. 십이월 십일 드디어 대규모 업데이트가 진행되면서 신규 복귀, 기존 유저 모두에게 도움이 되는 모코코 챌린지 익스프레스, 즉 모챌익 이벤트가 시작됐습니다. 이번 모챌익은 정말 역대급입니다. 무려 천칠백 레벨까지 성장 지원이 가능하고 덕분에 많은 분들이 이번 기회에 천칠백을 찍고 현재 메인 spec up 콘텐츠로 자리잡고 있는 아크그리드까지 바로 즐길 수 있게 됐습니다. 또한 신규 클래스 가디언 나이트 출시까지 겹치면서 이번 모챌익은 거의 모든 유저들에게 실질적인 혜택을 주는 이벤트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바로 천육백사십 레벨부터 천칠백 레벨까지 모챌익으로 들어가는 재료와 강화 비용, 그리고 장기백 수치까지 깔끔하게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성장 구간은 일반 강화 십에서 십팔 강, 상급 재련은 일에서 이십 단계, 이렇게 두 파트로 나뉘기 때문에 구간별로 정리해드릴게요. 먼저 천육백사십에서 천육백육십 레벨 십에서 십사 강 사용 재료입니다. 다음은 십에서 십사 강 장기백 수치입니다. 천육백육십에서 천육백칠십 레벨 십사에서 십육 강 사용 재료입니다. 십사에서 십육 강 장기백 수치입니다. 다음은 천육백팔십에서 천육백구십 레벨 십육 강에서 십팔 강의 사용 재료입니다. 십육에서 십팔 강 장기백 수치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매턴 야금 재봉을 사용했고 숨결은 선조의 가오 턴에만 사용하는 기준입니다. 상급재련 일에서 십 단계입니다. 상급재련 십에서 이십 단계입니다. 다음으론 이번 모챌익 천육백사십부터 천칠백에 사용되는 총 비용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번 모챌익은 역대급으로 비용이 적게 들어갑니다. 상급재련 일에서 이십 단계 완화와 모챌익 버프까지 더해지면서 천칠백 레벨 만드는데 필요한 부담이 체감적으로 크게 줄어들었고 누구나 조금만 노력하면 천칠백 캐릭터 한 개쯤은 충분히 만들 수 있을 정도로 지금이 정말 좋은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이 모챌익을 시작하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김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